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느헤미야 칠 장 오 절로 칠십삼 절까지 백성의 계보를 발견하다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굳건한 나라를 세우려면 사람이 많아야 하는데 그것 때문에 고민이었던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계보를 등록하는 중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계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지도자 느헤미야의 고민을 아시고 그 마음을 감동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백성을 지키기 위해 지도자를 세운 느헤미야는 인구조사를 통해 백성들의 수를 파악하여 성 안의 주민들을 재배치하고 각 사람이 할 일을 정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느헤미야처럼 나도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묵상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을 때에 즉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귀환한 유대인 중에 족보에 이름이 없어서 제사장직을 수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수가 부족하다고 아무나 제사장직을 수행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일에 구별되이 소중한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말씀 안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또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여 살아있는 예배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나의 이름을 부를 때 할렐루야로 화답하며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는 소망의 삶을 기대하며 오늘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동을 받은 것은 바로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